4장 4절 말씀을 읽겠습니다.
ἐν σῶμα καὶ ἓν πνεῦμα καθὼς καὶ ἐκλήθητε ἐν μιᾷ ἐλπίδι τῆς κλήσεως ὑμῶν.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.
앞선 1절에서 3절까지는 교회의 통일성, 하나됨을 지키라는 말씀이었고 4절에서 6절까지는 왜 교회 공동체가 통일성을 이루어야 하는가, 그 근거는 무엇인가에 대한 해답을 말해주고 있습니다. 4절에서는 앞선 3절에서와 같이 교회 공동체는 성령 하나님, 그 안에서만 하나가 될 수 있음을 다시 한번 강조하며 설명합니다. 몸은 그리스도의 몸이고 영은 그리스도의 몸의 일치를 구체화하는 능력이 됩니다. 한 몸, 한 영, 한 소망은 2장 14절에서처럼 유대인과 이방인이 하나가 된 교회의 온전한 일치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. 우리 모두는 한 성령으로 거듭나서 그리스도의 한 몸속으로 유입이 되었습니다. 바울이 말하고자 하는 것은 우리가 부분적으로만 아니라 몸과 영혼이 모두 성령 안에서 하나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. 천국에서는 어떠한 불화나 분쟁이나 분열이 없습니다. 그런 곳에서 한 몸으로 영생을 누리며 살아야 한다는 것을 확신한다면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에도 한 그리스도 안에서, 한 성령 안에서, 한 소망 안에서, 한 몸 안에서 우애를 지닌 형제자매로 돈독하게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.